충북 혁신도시의 생활권에서 누리는 뛰어난 교통망과 대단지 프리미엄 라이프. 친환경 주거 환경과 변화의 중심이 되는 음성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곳. 음성 아이파크. 첫 번째, 충북 혁신도시 생활권에서 누리는 아이파크 라이프. 음성 아이파크는 충청북도 음성군 맹동면 본성리 삼백육십 다시 이십오 번지 일원에 위치한 신규 브랜드 단지로 지역 내 첫 아이파크 브랜드이며 충북 혁신도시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충북 혁신도시 버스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고 지티엑스에이 노선과 연결되는 수도권 내륙선이 예정되어 있으며 단지 인근에는 이십일 번 국도와 인접해 있어 중부, 평택 제천고속도로 이용이 수월합니다. 음성 아이파크를 중심으로 약 이 킬로미터 이내에는 다수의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두레봉 공원 등 다수의 공원 또한 마련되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과 친환경 자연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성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첫 번째 프리미엄 단지 설계. 음성 아이파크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대 이십구 층의 높이로 완성되며 두 개 단지 총 열일곱 개 동, 천육백오십삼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분양세대는 팔십사 제곱미터, 백십삼 제곱미터, 백칠십칠 제곱미터 총 세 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입주민의 선호도에 맞춰 원하시는 형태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사계절 변화하는 음성 아이파크의 매력은 단지 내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에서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와 포베이 판상형 설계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고 단지 중심에 위치한 갤러리 파크에는 mirror pond를 도입하여 언제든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공원별로 다양한 테마와 식재들을 적용해 입주민들의 여가를 위한 생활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 지상에는 차가 다니지 않도록 설계하여 입주민의 안전 또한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대형목 식재를 적용한 진입경관인 포레스트파크, 입주민의 휴식을 위한 뷰가든, 티하우스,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플레이코트와 유아 놀이터는 물론 입주민의 건강을 위한 웰니스 코트와 산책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성 아이파크만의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인 사우나와 캠핑장 또한 마련되어 있어 우수한 여가 환경을 자랑합니다. 세 번째, 입주민을 위한 아이파크만의 기술, 첨단 스마트 홈 시스템. 음성 아이파크는 입주민들의 스마트 라이프를 실현하기 위해 아이파크만의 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대에 적용된 월 패드와 스마트홈 앱을 연동하여 전기, 수도, 가스 등 세대별 에너지 사용량을 조회할 수 있고, 이외에도 스마트 엘이디 조명을 통한 에너지 절감 효과와 일괄 소등, 방문자 영상 저장 등이 가능한 스마트 스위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입주민의 편의성과 안전을 책임질 다양한 첨단 스마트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음성의 대단지 프리미엄, 변화의 중심이 되는 곳, 음성 아이파크. 여러분들 앞에 처음으로 다가가겠습니다.